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케이크 마녀, 바닐라 성에서 만난 이후로 다시 보게 되는군요. 더는 그 거대한 빵칼로 쿠키들을 부수지 못하게 해주겠어요. 제가 반드시 당신을 막겠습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.
목마르다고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이에요.